안녕하세요, 와이티카 이동준 매니저입니다. 오늘 준비한 차량은 더 뉴 그랜저 IG 르블랑 가져왔는데요. 이 차량 그냥 더 뉴 그랜저 아닙니다. 완전 신차급의 더 뉴 그랜저 가져왔는데요. 22년 7월에 등록한 23년형 더 뉴 그랜저 르블랑, 보시듯이 완전 신차급 컨디션 그대로 유지하고 있는 차량이에요. 그릴 부분 보시면 원래 중고차는 그릴 부분에 어쩔 수 없는 사용감 생기기 마련인데 완전 신차 그대로의 모습 보여지고 있고요. 아래쪽에 범퍼 라인도 크롬으로 처리돼서 더욱더 깔끔하고 깨끗한 모습 보여지고 있습니다. 정말 깨끗하죠? 본넷 부분도 보시면 얼굴이 비춰질 정도로 매우 깔끔한 상태 그대로 유지하고 있고 스톤 칩 하나 없이 깨끗한 상태 그대로 보유하고 있습니다. 전면 유리도 마찬가지로 깨끗한 신차 그대로의 상태 그대로 보유하고 있어요. 이 차 주행거리는 10,000km밖에 타지 않았어요. 이런 컨디션 그냥 나오는 게 아니죠. 10,000km밖에 안 탔기 때문에 깨끗한 상태 그대로 보유하고 있는 거고요. 휠이랑 타이어 보실게요. 타이어 트레드 60% 정도 남아있고요. 주차 흠집 보이지 않을 정도로 매우 깔끔한 모습 그대로 유지하고 있습니다. 사이드미러 리피터도 깨짐이나 흠집 없고요. 문도 마찬가지로 깔끔한 모습 보유하고 있습니다. 이쪽에 보시면은 후측방 경보 들어가 있는 거 확인하실 수 있고요. 깨짐 없이 그냥 깨끗하죠? 문 열어서 안에 한번 볼까요? 안쪽은 더 깨끗해서 놀라실 거예요. 안쪽에는 시트, 블랙 시트 깔끔하게 잘 관리되어 있고요. 사용감마저 보이지 않는 깨끗한 상태 그대로 보유하고 있어요. 핸들에도 사용감 없이 깨끗한 모습 보유하고 있습니다. 도어 트림도 마찬가지로 깨끗하죠? 시동 한번 켜볼게요.
카드를 넣어주세요.
경고등 없이 깨끗한 상태 그대로고요. 정확한 주행거리는 10,132km 주행한 차량입니다. 이 차량 후측방 카메라도 들어가 있는데 한번 보여드릴게요. 왼쪽, 오른쪽 다 깔끔하게 나오고 있고요. 르블랑 등급에는 smart cruise control 들어있어요. 반자율주행까지 가능한 거 보실 수 있고요. ambient light도 르블랑 옵션에 들어가는 건데 정말 필요한 거 선호도 높은 것만 딱 다 들어갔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여기 보시면 버튼들 많죠? 여기 차선 이탈, 차체 자세 제어장치, 스마트 트렁크 들어간 거 확인하실 수 있고요. 르블랑 등급이기 때문에 around view도 있어요. Around view 한번 보여드릴게요. 깨끗한 화질로 잘 나오고 있고요. 자, 이제 뒤에 보실게요. 뒷도어, 창문, 쿼터 패널 뭐 말할 것 없이 너무 깔끔하죠? 뒤쪽 휠 보면 휠에도 주차 흠집 아예 없고요. 타이어 트레드 마찬가지로 60% 정도 남아있는 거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후면부를 보시게 되면 저는 그랜저 뒤태가 더 이쁘더라고요. 이 일자로 뻗은 리어 램프 깨끗한 상태 그대로 보유하고 있고요. 아래쪽에 레터링이랑 뭐 번호판 이 밑에 부분까지 까짐없이 깨끗한 상태 그대로 보유하고 있어요. 전동 트렁크 들어가 있는데 작동 한번 해보겠습니다. 부드럽게 잘 열리고 있고요. 그랜저 트렁크 공간은 다 아시다시피 너무 넓은 모습 볼 수 있고요. 안쪽에 열어보면 수납 공간 마련되어 있는 거, 타이어 리페어 키트까지 있는 거 확인할 수 있어요. 트렁크 닫고 조수석 측면부 바로 보여드릴게요.
쿼터 패널, 뒷도어, 창문 말씀드릴 게 없어요. 그냥 너무 깨끗한 상태 그대로고요. 휠 타이어 바로 보여드릴게요. 휠 부분 미세한 주차흠집 있어요. 이거 확인해 주시고요. 타이어 tread 마찬가지로 60% 정도 남아 있습니다. 뒷문 열어서 뒷좌석 시트 보여드릴게요. 뒷좌석 탑승이 있는데요. 그랜저답게 진짜 넓죠? 웬만한 외제 차량은 비교가 안 될 정도로 넓은 공간 보여지고 있고요. 천장에 스웨이드로 고급스럽게 마감 처리되어 있는데 이것도 르블랑 옵션이라서 이렇게 되어 있는 겁니다. LED room lamp 들어가 있고요. 말씀드릴 거 없을 정도로 신차 그대로의 깔끔한 시트 상태 보유하고 있는 차량이에요. 도어 트림에도 흠집이나 사용감 없이 깨끗한 상태 그대로고요. 뒷좌석 열선 들어간 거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Sunshade도 들어있으니까요. 참고 부탁드릴게요. 이제 앞쪽으로 한번 가볼게요. 앞쪽 부분도 마찬가지로 아주 깨끗하고요. 사이드미러 리피터도 흠집 하나 없이 깨끗한 모습 그대로 보유하고 있습니다. 까만색 차에 크롬 라인이 이렇게 어우러지니까 반짝반짝하니 너무 이쁜 것 같아요. 밑에 쪽에 도어 라인도 깨끗한 모습 그대로고요. 그 아래 크롬 라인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반짝반짝하니 너무 깨끗한 상태 그대로 보유하고 있습니다. 조수석 열어볼게요. 조수석에도 전동 시트 있고요. 작동도 부드럽게 잘 되네요. 시트 상태도 양호해요. 그냥 신차 그대로다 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대시보드나 ambient light도 이쁘게 나오고 있고요. 전체적으로 신차 그대로의 모습을 갖고 있다고 계속 말씀드리게 되네요. 프론트 펜더도 신차 그대로 모습 유지하고 있고요. 10,000km밖에 안 타서 그냥 깨끗한 신차 상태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타이어 tread 60% 정도 남아 있고요. 휠 부분에 흠집 없이 깨끗한 모습 그대로 보실 수 있습니다. 2022년 7월에 등록한 23년형 더 뉴 그랜저 IG 르블랑 등급의 차량, 정확한 주행거리 10,132km, 엔진 미션을 포함한 일반 부품까지 제조사 보증 남아 있고요. 르블랑 등급이다 보니까 여러분들이 필요한 좋아하시는 후측방 경보, smart cruise control, around view, ambient light, 전동 트렁크까지 이 정도 있으면 타시는데 전혀 지장 없어요. 불편한 거 하나도 없으실 거고요. 실속형 그랜저를 찾으신다면 이 차량 정말 좋을 것 같아요. 사시면 걱정하실 게 아무것도 없어요. 그냥 기름만 넣고 운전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가격은 지금 바로 알려드릴게요. 이렇게 좋은 신차급의 그랜저가 3,099만 원이에요. 여러분 N카든 KB차차차든 K카든 아무데나 다 검색해보시고 비교해보세요. 이만한 매물 찾기 힘듭니다. 검색해보시고 비교해보시고 그래도 이거보다 좋은 매물 있으면 그거 사셔도 돼요.
근데 없으면 저한테 연락 주시면 됩니다. 저는 자신 있습니다. 이 영상 보시고 이 차량 관심 있으시거나 궁금한 점 있으시면 영상 상단에 있는 전화번호로 문의 주시면 친절하게 상담해 드리니까요. 연락 많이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와이티카의 이동준 매니저였습니다.